미간주름은 나이가 들어 보인다기보다는 성깔 있어 보이죠? 인상이 좋지 않다는 얘기인데요. 팔자주름은 진짜 나이가 들어 보인답니다. 자, 오늘은 팔자주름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동안님들 안녕하세요. 팜코입니다. 우리 얼굴 중에 가장 나이 들어 보이는 주름이 미간주름, 팔자주름, 그리고 아이백이라고 부르는 눈밑지방인데요. 미간주름은 나이가 들어 보인다기보다는 성깔 있어 보이죠? 인상이 좋지 않다는 얘기인데요. 팔자주름은 진짜 나이가 들어 보인답니다. 자, 오늘은 팔자주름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얼굴 중앙을 들어 올려주는 근육운동. 표정 습관을 거쳐서 이 중안면 근육을 빵빵하게 만들어 볼 거고요. 두 번째는 팔자주름을 만드는 근육을 뭉치지 않게 부드럽게 풀어주기. 세 번째는 이 갈바닉으로 근육을 풀어준 다음 탄력도 잡고 얼굴 라인도 만들어 볼 거예요. 팔자주름만 잘 관리하면 10년은 젊어 보이고요. 또래들보다 10살은 먹고 들어갑니다. 팔자주름이 안 생기려면 많이 웃으면 됩니다. 겁나 쉽죠? 하지만 현실은 별로 웃을 일이 없다는 거. 그래도 자꾸 웃는 표정 지으시면 웃는 얼굴로 바뀝니다. 그리고 나쁜 버릇, 평소에 어금니하고 입 주위에 힘 빼기. 자, 저랑 같이 연습해볼까요? 여기 어금니를 살짝 떼신 상태에서 입에 힘을 푸시고 아, 이 표정으로요. 요즘 마스크 쓰고 다니잖아요. 누가 안 보니까 마스크 속에서 계속 해주세요. 아, 이, 강아지, 어금니. <laughs> 계속 하시면 진짜 웃는 얼굴이 됩니다. 그리고 이 근육이 딱딱해지고 뭉쳐지면요, 밑으로 처지기가 쉽거든요. 그럼 이런 주름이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저랑 같이 이 근육을 풀어볼게요. 이 근육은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보다 누워 있을 때가 가장 잘 잡힙니다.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아침에 잠에서 깨면 누워있는 상태에서 하면 가장 좋겠죠? 저는 저녁에 자기 전에랑 아침에 일어나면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자, 누워있는 상태에서 아, 이, 그때 콧망울 바로 옆에 깊숙이 있는 근육을 검지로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콧망울 옆에를 비비지 말고요. 근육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다음은 손바닥을 이렇게 펴서 여기 수건을 이용할 거예요. 자, 이렇게 풀어주세요. 여기, 또 여기.
앉아서 하면 잘 안 잡힙니다. 누워있는 상태에서 위로 위로 up 시켜주세요. 이렇게 쭉 올려주세요. 끝까지요. 여기도 이렇게 쭉 끝까지요. 이렇게 계속 해주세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침에 일어나면 확실히 얼굴이 좀 달라져 있거든요. 자, 세 번째는 장비빨. <laughs> 원래 전문가들은 장비빨이래요. 우리 동아님들은 뉴스킨 바디 갈바닉 다들 가지고 계시죠? 없으시다고요? 없으시면 조금 전에 했던 수건을 이용해서 아침 저녁으로 거기까지 해주시면 좋고요. 또 다른 갈바닉 갖고 있으신 분들은 두 번째까지 해주신 다음에 탄력 주는 갈바닉 그 정도까지만 해주세요. 이 친구는 뭐가 다르냐고요? 근육을 풀어주는 기능이 탁월해요. 그래서 근육을 풀어줘서 up시키고 탄력도 주고 처진 라인도 정리하고요. 효과는 이 친구가 확실히 좋답니다. 자, 서랍 속에 넣어놨던 바디 갈바닉 꺼내세요. 지금 뉴스킨의 바디 갈바닉이에요. 어떤 갈바닉이든 관리를 하게 되면요, 기존에 발랐던 화장품이 더 흡수가 잘 되도록 도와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세안한 후에 좋은 거 많이 많이 넣어주세요. 다 흡수되거든요. 그리고 효과도 더 커지고요. 깨끗이 세안한 상태에서 가장 먼저 바를 거 펩타이드 종류. 저는 EGF, FGF, IGF 세 가지가 혼합되어 있는 재생 끝판왕 세트를 바를 거예요. 두세 방울씩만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해주시면 금방 스며들어요. 그리고 팔자주름 부위에 바르는 보톡스 아세틸 헥사 펩타이드를 꼭 해주세요. 어차피 주름 관리할 거니까요. 다음은 스킨이나 토너 종류. 저는 뿌리는 비타시드 앰플 토너. 앰플. 예전에는 관리할 때 꼭 천연 오일 같은 걸 바르고 했거든요. 지금은 그렇게 귀찮게 안 하고요. 멀티밤으로 바른답니다. 보르피린 멀티밤. 자, 오늘은 팔자주름 할 거니까 여기부터 쭉, 쭉, 또 볼살도 좀 발라주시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다 바를게요. 어차피 이렇게 하고 잘 거니까. 갈바닉 전용체를 써볼게요. 한번 꾹 짜서 이렇게 발라주세요. 양쪽에. 그리고 이제 관리를 들어가야겠죠? 전원을 켜시기 전에 기계 밑면에랑 여기 손바닥에다 좀 뿌려주시고요. 얼굴에도 뿌려줘야 되는데 깜빡했어요.
자, 전원을 켜고 조금 이렇게 고개를 젖혀주시거나 누워있는 상태면 역시 이 광대 근육은 잘 잡히거든요. 이렇게 여기다 딱 걸쳐주세요. 그림으로 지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B 신호음이 10번 정도 울리게 10초가 아니라 B 신호음이에요. 다음 또 옮겨볼게요. 자, 또 옆으로 이동할게요. 이렇게 관리하시다가 기계가 좀 깜빡깜빡 한다거나 조금 뭔가 자극이 살짝 온다거나 그러면은 다시 또 스킨이나 미스트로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근육은 다 풀려요. 한 번 관리해서 근육이 다 풀릴까요? 아, 그렇지는 않죠. 조금 일주일에 두 번씩 근육이 좀 매우 강한 사람들, 그런 분들은 조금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아주 크지 않으면 4회, 5회 그 정도면 그래도 이게 말랑말랑 풀려요. 근육을 풀어줬으니까 이제 탄력도 주면서 얼굴 라인을 만들어야겠죠? 자, 올라갈게요. 천천히 얼굴형을 만들면서 자, 이렇게 3번 할까요? 5번 할까요? 아주 천천히. 횟수는 우리 동아님들 마음이죠. 그 다음에 위에서 여기서 이렇게 끝까지 올려주세요. 쭉 올려주세요. 이것도 한 5번 정도 할까요? 천천히. 저보다 더 천천히입니다. 자, 또 여기서부터 밑에서부터 쭉 올려주세요. 쭉 올라갑니다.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자, 여기까지 다 올려주셨으면 여기서 이렇게 이제 라인을 만들어야겠죠? 모아주세요. 이렇게 횟수는 또 우리 동안님들 마음. 자, 저는 또 이동을 할게요. 여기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모아주세요. 계속 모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팔자주름요, 보톡스로 좀 힘들어요. 미리미리 관리하시고 웃는 얼굴. <laughs> 저처럼 크게 웃으세요. 아, 이, 마스크 속에서 이, 너구리, 바구니. <laughs>